안녕하십니까, 굴착기 대봉이티비의 대봉입니다. 오늘 준비한 장비는 얀마에서 나온 바이오 삼오 제이케이 집게도 달려있고 가동시간은 약 육천백 시간 정도 가동했는 장비입니다. 저랑 같이 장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체적인 외관 상태는 연식에 비해서 아주 깨끗해 보입니다. 원붐 실린더 같은 경우에도 샤우드가 스크래치가 나 있거나 쿡쿡 찍혀 있거나 기름 새는 부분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정품 보호 카바도 잘 장착이 되어 있네요. arm 실린더 역시 샤우드 상태 아주 깨끗하고 누유의 흔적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정품 보호 카바도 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정품 보호 카바가 없을 경우에 장착하려면 비용이 삼십만 원 이상 들어갑니다. 아무리 중고라도 장착이 되어 있는 게 훨씬 더 좋겠죠. 버켓 실린더도 보호 카바 잘 장착이 되어 있고 샤우드 상태도 아주 깨끗하고 누유의 흔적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퀵 클램프 쪽도 누유의 흔적은 전혀 없고 샤우드도 아주 깨끗하네요. 집게는 엠티 집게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집게가 장착되는 장비는 집게 실린더 휘어짐이 있는지 없는지도 체크를 해 보셔야 됩니다. 사용을 잘못하시게 되면 이 실린더의 샤우드가 휘어짐, 이렇게 휘어짐 현상이 생기기 때문에 휘어져 있는지 샤우드 기스는 있는지 없는지 누유 여부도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이 집게 실린더는 상태가 좋네요. 삼날 역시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해 보입니다. 찍혀 있거나 파손된 부분도 보이지 않습니다. 하부 트랙 상태도 신품 대비 칠십 퍼센트 이상 수준으로 보여집니다. 아직 충분히 쓸만해 보입니다. 시동 걸고 시운전도 해볼게요. 시동 걸었을 때 엔진 상태는 아주 부드럽게 잘 작동이 되네요. 확실히 얀마 엔진이 부드러운 것 같습니다. 요즘 얀마 중고 장비를 잘 보지를 못했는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얀마 삼 톤급 장비 시운전 해봅니다. 바가지는 본바가지가 새 걸로 장착이 되어 있네요. 동작은 확실히 부드럽게 잘 됩니다. 부하받는 거 없이 시원시원하게 잘 됩니다. 바가지 핀 유격 같은 경우에도 좌우로 흔들었을 때 핀 부싱 상태도 아주 좋아 보입니다. 집게 역시나 요렇게 바가지 면판 때문에 잘 보이진 않지만 센터 부분에 잘 물립니다. 집게가 틀어졌거나 휘어짐도 없어 보이네요. 미니 장비라서 붐 스윙, 붐 스윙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 붐 스윙도 해보겠습니다. 왼쪽으로 최대한 꺾었을 때 요 정도.
반대쪽으로도 해보겠습니다. 반대쪽 최대한 돌렸을 때 확실히 얀마 장비는 왼쪽보다는 오른쪽이 많이 돌아가네요. 왼쪽 오른쪽 붐 스윙 역시 잘 작동이 됩니다. 간만에 보는 상태 좋은 얀마 삼 호급 중고굴착기인 것 같습니다. 스윙도 해보겠습니다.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스윙을 할 때도 걸리는 느낌이 있거나 덜덜덜거리는 느낌 전혀 없이 부드럽게 작동이 잘 되네요. 상태는 정말 괜찮은 것 같네요. 주행도 해보고 하체 쪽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현재 저속 주행, 좌우 모두 동작이 잘 됩니다. 고속 주행도 해보겠습니다. 고속, 저속 잘 작동이 되네요. 형님, 예, 대봉이 이사 왔어. 예, 많이들 놀러와 있어. 삼날 하단 부분도 상태는 아주 깨끗해 보입니다. 실린더 역시나 샤우드에 기스난 것도 없고 누유의 흔적도 전혀 보이지 않네요. 센터 조인트 카바 주변에 누유의 흔적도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전체적으로 프레임 상태도 아주 깨끗해 보입니다. 못 쓰는 하부 로라 같은 경우에는 돌렸을 때 안 돌아가거나 덜렁덜렁 하거나 그런 하부들은 교환을 해야 됩니다. 이쪽 하부 로라 네 개는 상태가 좋네요. 한 개는 신품으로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한 개, 둘, 셋, 넷. 네 번째 하부 로라는 신품으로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 한 개, 이쪽 편 하나, 두 개가 신품으로 교체가 되어 있네요. 이쪽도 상태는 다 좋습니다. sprocket은 신품 대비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수준으로 보여집니다. 닳았는 부분도 많이 닳아있고 끝부분이 이렇게 얇게 좀만 있으면 뾰족하게 날카로워질 것 같습니다. 지금은 쓸 수는 있지만 좀 더 쓰시다가 교체를 했으면 좋겠네요. 아이들러도 중간에 살 때는 두껍게 남아 있지만 이 부분이 많이 닳았습니다. 신품 대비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수준으로 보여지고 베어링은 좌우로 흔들었을 때 상태는 괜찮습니다.
이 덜컹덜컹거리는 흔들림은 텐션을 조절해주는 레일의 유격이기 때문에 신품도 약간의 유격은 있습니다. 요거는 정상으로 보셔도 됩니다. idler는 좀 더 사용하시다가 교체를 했으면 좋겠네요. 엔진룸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엔진룸 상태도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해 보입니다. 특별한 누유의 흔적이나 누수의 흔적은 보이지 않고 수분 분리기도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벨트 같은 경우에도 텐션 장력이 잘 조절이 되어 있네요. 기존에 타신 분이 그래도 관리를 하면서 탔는 장비인 것 같습니다. 라제다도 코어 상태도 깨끗하고 누수나 누유의 흔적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상태는 좋아 보입니다. 오늘 저랑 같이 얀마에서 나온 바이오 삼오 이천십구 년식 장비를 보았습니다. Sprocket, idler 서운한 거 말고는 나머지 부분에서는 너무 만족스러운 장비. 혹시 관심이 있으시거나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친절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성격 급한 행님예, 댓글 말고 전화 주시면 바로바로 응대해 드리겠습니다. 항상 늘 도움을 드리는 굴착기 대봉이티비 대봉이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